옛날 옛적에 슬리피라는 별명을 가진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진짜 이름은 지훈이었지만 어릴 적부터 잠을 엄청나게 많이 잔다고 해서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슬리피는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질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낮에 피곤함을 느끼고 밤에 잘 못 자는 날이 점점 늘어나자 그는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인터넷을 뒤져가며 여러가지 수면 개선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그중 몇 가지가 꽤 흥미로웠습니다. 먼저 시도해본 것은 일상의 규칙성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를 몇 주 동안 꾸준히 실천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렵다고 느껴졌지만 점점 몸이 그 패턴에 적응하면서 아침에 깨어나는 것이 조금씩 수월해졌습니다. 다음으로 그는 자신의 침실 환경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침실의 온도를 약간 낮추고 침구를 더 편안한 것으로 바꿨으며 빛이 새어 들어오지 않도록 두꺼운 암막 커튼을 설치했습니다. 이것들이 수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었을 때 슬리피는 놀랐습니다. 또한 그는 잠들기 전 자신을 진정시키기 위한 루틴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술을 들기보다는 따뜻한 허브차를 마시고 전자기기의 사용을 최소화하며 책을 읽거나 가벼운 명상을 하면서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그의 수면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가끔씩은 여전히 잠들기 어려운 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친구로부터 들은 깊은 호흡법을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몇 초 동안 숨을 참았다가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심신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슬리피는 자신의 수면 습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 낮 동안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수면 일기를 작성해 자신의 수면 패턴을 추적하며 얻은 통찰력을 친구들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슬리피는 이 이야기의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슬리피의 수면 개선 여정. 그의 경험을 들은 사람들은 각자 자신에게 맞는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기로 결심하면서 슬리피는 그의 별명대로 다시 한번 길고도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때 건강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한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지훈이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면서 몸과 마음은 그저 일과 스트레스 사이에 끼어 점점 소진되어 갔다. 그러던 어느 날 지훈은 병원을 찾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고 의사는 그의 생활 방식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때부터 지훈은 자신의 삶에 작은 변화를 주기로 결심했다. 의사의 조언을 통해 열 가지 필수적인 건강 습관을 도입하면서 그의 이야기는 시작된다. 첫 번째 습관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이었다. 처음엔 무척 힘들었지만 아침 햇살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니 정신이 맑아지고 하루가 길게 느껴졌다. 그는 아침 시간을 활용해 조깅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 십 분도 달리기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삼십 분, 한 시간까지 달릴 수 있게 되었다. 두 번째로 그는 하루에 물을 많이 마시기로 했다. 매일 이 리터 이상을 목표로 두고 항상 물병을 휴대하며 틈틈이 수분을 섭취했다. 물을 많이 마시니 피부가 맑아지고 몸의 피로도 회복되는 것을 느꼈다. 세 번째 습관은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었다. 매일 다른 종류의 샐러드를 만들어 먹음으로써 균형 잡힌 비타민과 미네랄을 몸에 공급할 수 있었다. 네 번째로 지훈은 가공식품과 설탕을 줄이기로 했다. 처음에는 당분이 절실히 필요했지만 점차 달지 않은 식단에 익숙해지면서 더 신선하고 단순한 맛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명상이었다. 지훈은 매일 밤 십 분씩 명상을 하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렸다. 명상은 그의 마음을 정화하고 안정감을 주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칠 다시 팔 시간의 수면을 유지하려 노력했다. 수면 패턴이 규칙적으로 되니 일상의 집중력이 올라갔다. 일곱 번째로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일상에 통합하기로 했다.
그는 업무 중간중간에 잠깐씩이라도 스트레칭을 하고 퇴근 후 집에서 간단한 요가나 피트니스 루틴을 실천했다. 여덟 번째로 그는 자기 개발의 시간을 갖기로 했다. 매주 한 권의 책을 읽고 새로운 지식을 얻으며 자기 자신을 성장시켰다. 아홉 번째 습관은 사회적 활동이었다. 친구들과의 만남을 미루지 않고 사회적 관계를 통해 정서적 지지를 얻었다. 마지막 열 번째 습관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었다. 하루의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긍정적인 사고로 삶을 바라보려 했다. 몇 달이 지나고 지훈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의 건강 상태는 크게 개선되었고 삶의 질 역시 고양되었다. 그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어떻게 삶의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깨닫게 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건강이 단순히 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마음과 삶 전체를 아우르는 것임을 알려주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작은 마을의 한 구석에 있는 도서관에서 한 중년 남자가 우연히 오래된 건강 잡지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의 이름은 철수였고 최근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며 조금씩 우울해졌다. 그는 잡지를 펴고 제목을 읽었다. 열 가지 필수 건강 습관으로 삶의 질 향상하기. 철수는 호기심에 잡지를 한 장 한 장 넘기기 시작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 햇살을 맞으며 잠시 걷기였다. 잡지에는 아침 햇빛이 신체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비타민 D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적혀 있었다. 철수는 즉시 내일부터 아침마다 공원에 가기로 결심했다. 처음에는 조금 귀찮았지만 공기의 신선함과 피부에 닿는 햇빛이 그의 기분을 한층 밝혀주었다. 두 번째 습관은 매일 충분한 수분 섭취였다. 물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다. 철수는 하루 종일 잊지 않고 물병을 챙겼다. 시간이 지나자 몸이 훨씬 가벼워짐을 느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 섭취였다. 잡지에서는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고기, 그리고 건강한 지방을 조화롭게 섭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철수는 맞춤형 식단을 계획하며 건강한 요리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미각도 즐거워졌고 몸도 가볍게 느껴졌다. 네 번째 습관은 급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기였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은 새삼스러운 것이 아니었지만 철수는 이를 다시금 마음속에 되새겼다. 그는 명상과 호흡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 상황을 관리하는 법을 배웠다. 곧 그의 얼굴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자주 미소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다섯 번째는 꾸준한 운동이었다. 처음에는 소파에서 일어나기가 싫었지만 매일 삼십 분이라도 이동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했던가. 어느새 철수에게 운동은 일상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여섯 번째는 양질의 수면이었다. 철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기 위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났고 수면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었다. 그의 피곤함은 시나브로 사라지고 매일 아침 상쾌하게 깨어날 수 있었다. 일곱 번째 습관은 긍정적 사고 유지하기였다. 부정적인 생각은 철수의 삶을 갉아먹고 있었다. 그는 감사일기를 쓰며 하루의 작은 행복들을 떠올리기로 했다. 하루 한 가지씩이라도 자신에게 감사한 일을 찾다 보니 어느덧 삶이 조금씩 빛나기 시작했다. 여덟 번째는 사회적 교류 유지하기였다. 외로움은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했다. 철수는 오래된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수다를 떨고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만남을 약속했다. 인간관계는 그의 삶의 중요한 에너지원이었다. 아홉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였다. 그는 본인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체크하며 필요한 부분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다. 건강을 챙기는 것이야말로 지금의 행복을 내일로 이어가는 다리임을 깨달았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습관은 마음 챙김이었다. 지금 여기에 머무르며 순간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했다. 산책을 하며 주위의 자연을 바라보고 직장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실 때조차 그 순간에 몰두했다. 철수는 온전히 이 열 가지 습관을 생활에 녹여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는 새롭고 활기찬 사람으로 변모해 있었다. 그의 이야기와 경험은 결국 마을 사람들에게도 전해졌고 그들의 삶도 변화하기 시작했다. 이는 단지 철수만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삶에 영감을 주는 이야기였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화창한 봄날 아침, 건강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었던 사십오 세의 민수는 정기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을 방문했다. 검진 결과 그의 혈압이 정상 범위를 약간 초과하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당장 약을 복용할 필요는 없지만 생활 방식을 조절해 볼 것을 권유했다. 민수는 이 제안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혈압을 조절하기로 결심했다. 첫 번째로 민수는 식습관을 재검토하기 시작했다. 그는 평소 짜고 기름진 음식을 선호했지만 이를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건강한 지방질을 섭취하는 식단으로 교체했다. 그의 식탁에는 이제 색색의 채소들이 가득했고 과일 샐러드가 자주 등장했다. 다음으로 민수는 꾸준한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아침 일찍 가까운 공원에서 걷기 시작했고 점차 달리기와 자전거 타기를 시도했다. 운동은 그에게 활력을 주었고 그는 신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할 수 있었다. 또한 민수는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바쁜 직장 생활로 인해 항상 긴장 상태였던 그는 요가와 명상 수업을 듣기 시작했다. 요가에서 호흡과 자세에 집중하며 마음이 차분해졌고 명상은 정서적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그는 하루 종일 앉아 일하던 습관을 바꾸기 위해 서서 일할 수 있는 스탠딩 데스크를 사무실에 마련했다. 작은 변화였지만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몸의 피로도가 줄어들었다. 마지막으로 민수는 충분한 수면이 건강 유지에 필수적임을 깨달았다. 매일 칠 팔 시간의 수면을 철저히 지키며 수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어둡고 조용한 방을 만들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의 변화는 민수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 몇 달 후 다시 받은 건강검진에서 그의 혈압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매우 좋아졌다. 민수는 자신의 경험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며 자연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중요성을 전파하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히 혈압을 조절하는 것을 넘어 건강한 생활 방식이 삶의 질을 얼마나 향상시킬 수 있는지를 체험하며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어갔다.